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을 위한 건강 솔루션 TV닥터처방전입니다. 오늘의 건강 주제는 겨울에 주의해야 할 발목 골절 질환입니다. 정형외과 전문의 신홍규 선생님 모시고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신홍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우리가 하루 동안 가장 많이 사용하는 관절이 바로 이 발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만큼 이 발목 관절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발목 관절은 우리 몸의 체중을 지탱하고 걷기, 뛰기, 방향 전환 등 다양한 움직임을 가능하게 하는 중요한 부위입니다. 경골, 비골, 거골이라는 세 개의 뼈와 인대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들의 유기적인 작용을 통해 발목 관절의 안정성과 유연성이 유지됩니다. 발목 관절에 문제가 생기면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평소 발목 건강에 관심을 가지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겨울철에 우리가 더 주의해야 하는 이유가 따로 있겠죠?
네, 겨울철에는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근육과 인대가 수축하고 혈액순환이 저하되어 관절의 유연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음.
그로 인해 발목 관절 주변 조직들이 경직되고 작은 충격에도 쉽게 손상을 입을 수 있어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겨울철에는 빙판길이나 눈길로 인해 낙상사고 위험이 높아집니다. 때문에 발목 관절 손상에 더욱 취약해질 수 있으며 발목 염좌, 발목 골절, 아킬레스 건염과 같은 발목 관절 질환들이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이러한 발목 관절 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지는 걸까요? 손상의 정도에 따라서 다를 것 같은데요.
발목 관절 질환의 치료는 손상 정도와 종류에 따라 다양한 방법을 적용합니다. 경미한 염좌나 건염의 경우에는 약물 치료나 물리치료 등의 보존적 치료를 우선 시행합니다.
음.
하지만 골절이나 인대 파열과 같이 심각한 손상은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발목 염좌에서 인대가 완전히 파열된 경우 봉합술이나 재건술을 통해서 인대를 복원합니다. 발목 골절의 경우에는 골절된 뼈를 맞추고 금속판이나 나사 등으로 고정하는 수술을 시행합니다.
네.
아킬레스건 파열 시에는 파열된 힘줄을 봉합하는 수술을 진행합니다.
수술 후에는 재활 치료를 통해 관절 기능 회복을 돕고 후유증을 최소화합니다.
이 겨울철에는 무엇보다 밖에서 활동할 때 조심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조심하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음.
겨울철 외출 시에는 미끄러지지 않는 신발을 착용하고 빙판길에서는 주의해서 걷는 등 낙상사고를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발목 관절 질환을 예방하고 관리하기 위해서는 평소 꾸준한 운동과 스트레칭을 통해 발목 주변 근력을 강화하고 유연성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만약 발목 관절에 통증이나 부종이 발생했다면 초기에는 휴식을 취하거나 냉찜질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손상된 조직의 염증과 부종을 줄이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하지만 통증이 지속되거나 심해지는 경우에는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여 정확한 진단을 받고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전문의의 진료를 통해 자신의 상태에 맞는 치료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똑똑 쌤 도와주세요. TV닥터처방전, 지금부터는 개인 맞춤형 처방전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자부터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무지외반증을 앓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래 걷거나 딱 맞는 신발을 신으면 통증이 있는데요. 왜 그런가 생각을 해봤더니 일단 저희 아빠가 무지외반증이시고요. 평소 팔자걸음으로 걷는 습관이 무지외반증을 일으킨 게 아닌가 싶어요. 제 생각이 맞는 걸까요? 더 튀어나오는 것 같은데 수술을 해야 할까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이 무지외반증은 왜 생기는 거고 또 치료는 어떻게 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먼저 무지 외반증은 엄지발가락이 두 번째 발가락 쪽으로 휘어지는 변형을 말합니다.
음,
이는 엄지발가락 관절 안쪽에 돌출된 뼈가 튀어나오면서 발생하는데요. 발생 원인으로는 주로 좁고 뾰족한 신발을 장시간 착용하거나 사연자처럼 유전적인 요인, 평발, 류마티스 관절염 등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초기에는 발가락 스트레칭, 편한 신발 착용, 보조기 착용 등의 보존적 치료를 시행합니다. 하지만 변형이 심하거나 통증이 심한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를 고려하게 됩니다. 수술 방법은 변형의 정도, 관절의 상태, 환자의 나이와 활동량 등을 고려하여 결정됩니다. 일반적으로 튀어나오는 뼈를 제거하고 변형된 뼈의 위치를 교정하며 주변의 인대와 힘줄을 조정하는 방식으로 수술이 진행됩니다. 수술 후에는 깁스나 보조기를 착용하여 발을 보호하고 재활 운동을 통해 관절 기능을 회복합니다.
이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발 건강을 지키는 습관 필요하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사례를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요즘 대세인 러닝을 시작한 지 이제 막 오 개월 차에 접어든 초보 러너입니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태화강변을 뛰고 있으면 정말 상쾌한데요. 아직 초보인데 무리했나 봐요. 며칠 전부터 이 발 뒤꿈치 쪽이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일상생활에 무리가 있을 정도로요. 제 아킬레스건에 문제가 생긴 걸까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아킬레스건 부위에 통증이 있다는 사연인데 이건 어떤 통증으로 보십니까?
예, 아킬레스 건염으로 판단됩니다. 아, 아킬레스 건염은 발 뒤꿈치 뼈와 종아리 근육을 연결하는 힘줄인 아킬레스 건에 염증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아하.
주요 증상으로는 발 뒤꿈치 통증, 부종, 발목 운동 제한 등이 있습니다.
네.
특히 아침에 일어나거나 운동 후에 통증이 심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초기에는 휴식, 냉찜질, 스트레칭, 약물 치료 등의 보존적 치료를 시행하고 소염제를 복용하거나 물리치료를 통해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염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만약 보존적 치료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호전되지 않거나 아킬레스건 파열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음.
수술은 염증이 심한 조직을 제거하거나 파열된 힘줄을 봉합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아킬레스 건염은 재발하기 쉬운 질환이므로 치료 후에도 꾸준한 스트레칭과 운동을 통해 아킬레스건의 유연성을 유지하고 심한 운동을 삼가주시기 바라며 적절한 체중 관리를 통해 아킬레스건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발 뒤꿈치에 지속적인 통증이 있다면 아킬레스건에 무리가 가는 운동은 반드시 피해 주시고요. 더 빠른 회복을 위해서 전문의에게 진단을 받은 후에 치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TV닥터처방전, 겨울에 주의해야 할 발목 골절 질환에 대해 알아보고 있습니다. 이 발목 관절 질환 중에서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것 중에 하나가 족저근막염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 질환도 겨울에 특히나 주의가 필요하다고요?
그렇습니다. 족저근막의 유연성이 떨어지고 뻣뻣해지는 가을, 겨울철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음,
족저근막은 발 뒤꿈치에서 발가락까지 이어지는 두꺼운 섬유띠로 발의 아치를 유지하고 충격을 흡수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족저근막염은 이 족저근막에 염증이 생겨 발 뒤꿈치에 통증을 유발하는 질환입니다.
네.
대부분의 경우 휴식, 냉찜질, 스트레칭, 약물치료, 보조기 착용, 체외 충격파 치료로 호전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보존적 치료에 효과가 없는 경우 족저근막을 절개하여 텐션을 줄여주는 수술적 치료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네, 발 뒤꿈치 통증이 지속된다면 방치하지 마시고 전문의의 진료를 받아서 조기에 치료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선생님, 이 발목 관절 질환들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예방할 수 있을까요?
음, 발과 발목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먼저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걷거나 서 있을 때는 척추를 곧게 펴고 어깨와 골반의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네.
앉아 있을 때는 다리를 꼬거나 발목을 삐딱하게 놓는 자세를 피하고 발바닥 전체가 바닥에 닿도록 하며 무릎의 각도는 구십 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발에 맞는 편안한 신발을 착용하고 발목에 무리가 가는 과도한 점프나 달리기 등은 피해 주십시오. 울퉁불퉁하거나 미끄러운 곳 대신 평평하고 안전한 곳에서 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저도 선생님 말씀 듣고 자세를 고쳐 앉았습니다. 자, 겨울철에 주의해야 할 발목 골절 질환과 관련해 꼭 기억해야 할 처방전 정리해 드립니다. 네, TV닥터처방전. 오늘은 겨울에 주의해야 할 발목 골절 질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선생님 마지막으로 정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우리 발목은 걷고 뛰는 등 일상생활에서 끊임없이 사용되는 부위입니다. 그만큼 꾸준한 관심과 관리가 필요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낮은 기온과 빙판길로 인해 발목 손상 위험이 높아지므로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평소 발목 주변 근력을 강화하고 유연성을 높이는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고 외출 시에는 미끄러지지 않는 편안한 신발을 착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발목의 불편함이나 통증이 느껴진다면 정형외과 전문의의 진료를 받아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발목으로 활기찬 겨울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더욱 알차고 유익한 처방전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하루 더 행복하고 더 건강하세요.